강력한 진. 나의 생각과 이론과 경험과 이거를 갖다가 무너뜨려야 하나님 말씀이 내 영으로 들어가지. 그렇지 않으면 그냥 혼에서 다 머물러 버리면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요, 내 생각대로 이해를 해버리고 내 생각대로 해석을 해버리고 내 마음대로 받아들여버리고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내 혼을 깨버리고 영으로 이 말씀이 자꾸 여러분 들어가야 이게 생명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예수님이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유대인들 보고 예수님 뭐라? 너희는 내 말을 들을 줄을 모른다. 내 말은 아버지의 말인데 내 말은 생명이고 영인데 너희는 내 말을 들을 줄을 모른다. 너희 속에는 생명이 없다. 그래서 저들은 다 듣고 혼으로 듣고, 아, 우리도 다 압니다. 우리도 다 알아요. 우리는 다 알아요. 다 알아요. 응? 혼으로 듣고 그래서 자기식으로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는 영으로 하지 않는 거는 그건 하나님이 안 받아. 예배도 영으로 드려라.
아멘.
기도도 영으로 하라.
아멘.
봉사도 영으로 하라.
아멘.
뭐든지 영으로 해야지 혼으로 하는 것은 하나님 원치 않는 건데 바리새인들 보니까 혼으로 다 하잖아요. 혼으로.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용서 이런 거를 자꾸 우리 마음속에 자꾸 받아들이셔야 좀 마음이 좀 넓어지고 또 우리 생각도 좀 커지고 또 자꾸만 우리가 모든 사람을 또 용서도 해주고 덮어줄 수도 있고 감쌀 수도 있고 그런 것이지, 그러지 못하면은 조금 세상 보니까요, 눈꽃만한 거 가지고 이게 산에 중매하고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냥 목숨 걸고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냥 지지고 볶고 싸우고 다 그래요. 문제라도 될 만한 거 가지고 그러면 이해가 가. 아무것도 아닌 거. 그런 거 가지고 거기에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거기에 인생을 다 뺏기고 있어. 남에게 상처를 주지도 않고 받기도 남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한다. 어떻게든지 이러한 상처권에서는 벗어나야 돼요. 죄사함은 영의 내적 치유입니다. 과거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것이다. 미래를 치유하는 것이다. 죄사함, 속죄함, 십자가야말로 예수님의 내적 치유다. 그래서 우리 안에 죄사함이 있고 속죄함이 있고 십자가에 있어. 바울은 그래, 내 속에 예수의 흔적이 있어. 나는 예수의 흔적이 있어.
그러니까 예수의 흔적이 있단 말은 뭐 상처도 안 받고, 응? 상처도 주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이 상처를 안 받는 것도 여러분이 자꾸 우리가 이게 치유받으면은요, 누가 뭐라고 해도 그냥 웃어넘기고, 누가 뭐라고 해도 그냥 응? 그런가 보다 하고, 이게 다 이거 뛰어넘고 그래야지, 뭐 조그만 말을 해도 그게 상처가 되고, 조그만 말을 해도 뭔가 마음에 찔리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좀 속이 좁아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넓어져야 되고, 자꾸 여러분이 마음을 넓히고 생각을 넓히고, 그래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감정, 자꾸 이런 거를 여러분이 기도하시는 게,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도 보면은 맨 육의 기도만 많이 하잖아요. 기도, 예수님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생각을 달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감정을 달라고 기도하고, 예수님의 의지를 달라고 기도하고, 자꾸 어떤 이런 예수님의 이걸 달라고 여러분이 이런 걸 기도하라고 그랬어요. 이런 걸 기도하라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자꾸 예수님의 마음이 내게 오고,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감정이 오고, 예수님의 것이 예수님의 것이 나한테 흘러 들어오니까 자꾸 채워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채워지니까는 이제 우리가 실제 생활 속에서 실제 삶 속에 사람은 항상 이제 실전에 들어가 봐야 돼. 실전에. 우리가 배운 거 가지고 이제 배운 걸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이제 우리가 자꾸 여러분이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이런 생각, 마음이 여러분 의지가 여러분 속에 예를 들어서 들어갔어. 오늘 예를 들어서 오늘 말씀을 듣고 오늘 내 속에 예수님의 생명이, 예수님의 은혜가 이제 들어왔어. 실전에 딱 이제 갔어. 가는 도중에 마귀가 또 가라지를 갖다, 가라지를 또 뿌리니까 조심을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우리가 지켜야 돼요. 그래서 실전에 가서 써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실전에 가서 자꾸 그게 훈련은 실제에서 훈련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이, 이 훈련도 하나님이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은혜를, 오늘 은혜를, 몽땅 은혜를 받고 가잖아요. 그러면 <laughs> 좀 나를 이제 건드릴 사람이 딱 준비가 돼 있어. <laughs> 하나님이 다 그렇게 준비해놔. 그래서 한번 탁 찔러보고 한번 탁 건드려봐. 그러면 이제 그때 실전에서 이게 이제 진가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의 생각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자꾸 채워져서 실전에 가서 여러분이 그걸 이기고 나면요, 그때 하나님께서 옳다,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후에 뭐요?
생명의 면류. 그래서 옳다. 하나님께서 시험에 합격! 옳다. 그러면 이제 자꾸 믿음이 업그레이드 되고 여러분 마음이 자꾸 넓어지고 자꾸 이제 이렇게 성숙이 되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말씀 배우고 있지만 하나님은 실전에서 다 여러분 훈련시킨다니까요.
아멘.
실전에서. 간혹 가다가 이제 어떤 이제 뭐 분들이 이제 뭐 직분 같은 거를 뭐 이렇게 뭐 목사 안수도 빨리 달라고 그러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래요. 저는 직분이라는 걸 줄 수 있지만은 실전에서 하나님이 이제 훈련을 시킨다고. 실전에 가면 이제 하나님이 다 훈련시키는 거예요. 이거 훈련 안 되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한 사람을 쓰시기 위해서 모든 그 프로그램이 다 있어요. 프로그램. 그러면 얼렁뚱땅 해가지고 되는 건 하나도 없어. 얼렁뚱땅 해가지고. 반드시 그 하나님의 프로그램 속으로 들어가서 이런 훈련을 거쳐야 되고 훈련의 과정을 마쳐야 이제 하나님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모든 것들이.
아멘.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실전에 가서 여러분이 쓸 수 있고 실전에 가서 훈련해서 하나님 앞에 합격을 받아야지. 응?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그냥 자꾸 그냥 제자리에서 맴도는 거예요. 이게 제자리에 맴도는. 그래서 알기는 아는데, 분명히 알기는 아는데, 배워서 알긴 알아. 배워서. 그럼 배워서 알긴 알지만 실전에 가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또. 이거는 뭐요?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되는 거예요. 훈련을 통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훈련을 자꾸 하셔야 돼요.
아멘.
자, 일곱 번째 은혜의 수단입니다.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마음이 닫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 마음이 일단 이게 굳어지면요, 마음이 닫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게 돼요. 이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 들어가지를 못해요. 이게. 여러분이 마음을 절대로 닫히면 안 돼요. 마음을. 그래서 마음을 항상 오픈해 놓고 마음을 항상 열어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응? 그 사도행전에 보니까 19장에 보니까 그 고넬료 가족들의 고넬료가 제비가 뭐 제비 새끼들이 입을 벌리고 그 기다리듯이 베드로 오기를 그냥 제비 새끼들이 쩍쩍쩍쩍 벌리고 기다리고 베드로가 가가지고 그냥 하기 싫은 거 가가지고 억지로 가가지고 그냥 하나님 말씀 전했는데 받는 사람들이 그냥 막 입을 쩍쩍쩍쩍 벌리고 받으니까 성령이 다 그 받는 거기 모인 사람들이 성령이 다 임해버렸어요.
아멘.
그만큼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가 돼야지, 마음이 다 굳어져 있고 마음이 닫혀 있으면 하나님 은혜가 흘러 들어가질 않아요.
어떤 분은요, 말씀이 들어가는데 한 달이 걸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일주일 걸린 분도 있고, 보통 여기 보면은 제가 보면 한 2, 3일이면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2, 3일. 근데 제일 센 분이 한 달 걸려요. 제일 센 분이 한 달이고, 보통 한 뭐 일주일, 2주일 걸려. 여기 오면은 보통 제가 보기에 한 2, 3일이면 그냥 들어가요. 말씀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2, 3일. 근데 하여튼 그냥 엄청 센 분들은 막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우리가 열려야 이게 들어가는, 열려야 들어가고, 그 열려야만이 이게 이제 말씀이 우리 속으로 자꾸 이제 들어와서 은혜가 되는 거예요. 문이 닫히면 썩게 되고 악한 것이 역사하게 된다. 굳어진 마음을 뚫고 풀고 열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는 것이 내적 치유다. 치유가 바로 은혜고 은혜가 바로 치유다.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감정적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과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내적 치유에 적용하는 방법이다. 감정은 스스로 전달시키는 능력이 있다. 이것이 바로 분위기입니다. 분위기. 감정이라는 것은 굉장히 우리가 이 치유받는 데 있어서 여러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뭔가 우리 마음속의 감정들을 여러분이 자꾸 발산도 하고 감정을 비춰야지. 기쁘면 기쁘고 슬프면 슬프고 그런 거죠. 이게 뭔가 감정이 나와야 돼요. 감정을 통해서 우리의 어떤 치유가 전달해, 치유는 이 분위기를 바꾸는 것이 환경을 바꾸는 것이다. 환경을 바꾸고 싶으면 먼저 치유를 통하여 내면을 치유해야 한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기쁘면요, 내 마음이 기쁘면요, 꽃들도 기뻐요.
아멘.
내 마음이 기쁘면요, 모든 환경도 다 좋아지는 거예요.
아멘.
내 마음이 우울하면요, 모든 것들이 다 우울해져요. 내 마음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환경이, 주의가 모든 것들이 이렇게 바뀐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치유를 통해서 치유를, 여러분 마음이 치유를 받으면 여러분 속에서 생기가 나온다. 생기가 나오고 생명이 흘러나오고 자꾸만 이런 좋은 게 나오고 은혜가 이게 여러분에서 이게 흘러나오게 된다는 거 아니에요. 방향제에서, 방향제 같은 방향제에서 향기가 뭐요? 솔솔솔솔 흘러나오죠. 솔솔솔 흘러나오듯이 이게 뭔가 이게 자꾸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마음의 어떤 이런 내적 치유를 통해서 자꾸 썩어지고 굳어지고 쓰레기 같은 것들은 자꾸 내보내고 자꾸 하나님의 것으로, 예수의 것으로, 생명의 것으로 자꾸 채우면은요, 이게 우리 안에 자꾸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면서 우리 안에 자꾸 조금씩 조금씩 쌓여져 가는 거예요. 그걸 갖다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있냐 없냐, 우리는 보통 그냥 믿음을 갖다가 뭘 갖다 믿으면 행위를 갖다가 사람들은 믿음이라고 해요. 행위를. 행위가 믿음이 아니에요. 행위가 믿음이 아니고, 행위로 믿음을 나타내는 사람은 자기 속에 상처가 많으니까 막 행위로 막 나타내는 거예요, 사실은. 진짜 믿음은 행위가 아니고 자꾸만 하나님의 것이 여러분 속에 쌓여져 가지고 흘러나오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이 믿음은요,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할 때 아름답다.
아멘. 아멘.
참 믿음이 뭐요?
아름답다.
아름답다. 행위적인 믿음은 유치하다. 거의 다 행위적인 믿음은 유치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요? 행위를 가지고 아우 저 사람 믿음이 좋아. 믿음이 엄청 좋아. 근데 어느 날 또 그냥 픽 쓰러지고, 어느 날 또 그냥 또 이상한 짓 하고, <laughs> 어느 날 또 그냥 헷가닥하고 자꾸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아니 전에는 그냥 믿음이 엄청 좋았는데 <laughs> 그런 행위적인 믿음, 행위적인 거로 이제 나타내서 그 믿음이라고, 우리는 거의 다 기독교인들이 그걸 믿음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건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 자꾸 채워져 가지고 나오는 그 믿음이 아름다워. 그러면 이 사람의 행위도 뭘까? 행위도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워.
행위도 아름답고 그 모든 행동까지도 참 덕이 되고 한마디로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믿음, 바로 그런 믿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자꾸 이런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자꾸만 이런 여러분 좋은 것들이 자꾸 흘러나오고 좋은 것들이 자꾸 나가면은 세상도 바뀌고 자꾸 환경도 바뀌고 그러면은 전도도 되어지고 자꾸 그러는 거지 이게. 예수님으로 치유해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과거의 상처들을 해결하시도록 그분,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상처만큼은 우리가 노력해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주님이 해결하시도록, 성령 해결하시도록 의탁드리며 그 상처의 부정적인 결과를 치유해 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이다. 일반적인 기도는 외적인 것만 부여잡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것보다는 우리의 내면이 잘 되는 것에 먼저 관심을 가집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 내면에 관심이 많고 우리는 외적인 것에 관심이 많고 남보다 못하면은 남보다 나도 더 잘해야 되겠고 어떤 눈에 보여지는 외적인 것에 우리는 많은 기도를 해죠. 근데 하나님 우리 내적인 것을 자꾸만 치유하고 내적인 거를 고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하는 것이 바로 내적 치유다. 치유는 주님이 하시지만 우리가 그분을 초청하고 의뢰하고 의지해야만 됩니다.
아멘.
우리가 얼마나 그분을 초청하고 의뢰하고 의지해야 되느냐. 자, 세상이 너무 빠르게 돌아가고 세상이 너무 자극적이고 세상이 너무 강하니까 우리가 자꾸 밀려요, 밀려. 이게 주님을 우리가 초청하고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사모하고 이런 거에 완전히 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상 것을 내가 100을 원한다면은 주님은 10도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어떤 분들은 뭐 그냥 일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주일날이나 이제 주님 찾는 분도 있어. 주일날이나. 그리고 일주일 내내 그냥 세상 속에서 일주일 내내 세상에 살다가 이제 주일날이나 주님하고 한번 찾고 그런 분들도 많아요. 이게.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우리가 늘 우리는 자나깨나 하루에도 여러분이 적어도 몇 시간은 그래도 주님을 우리 찾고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기다리고 그래야죠.
아멘. 아멘.
주님을 독수공방시키면 되겠어요? 응? 안 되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며. 응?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잖아요.
아멘.
근데 관심도 없고 찾지도 않고 밥도 안 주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저녁에 와서도 들여다보지도 않고, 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이 신앙생활이 뭐냐면 늘 주님과 같이 동행하고 같이 대화하고 같이 생각하고 같이 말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쉬고 같이 이렇게 함께, 그게 바로 함께인 거예요. 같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하고는 쉽지만은 주님은 보이지 않으니까, 보이지 않다 보니까 우리가 놓쳐버린단 말이에요. 보이는 사람하고는 쉽잖아요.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차도 마시고 같이 뭐 이렇게 놀기도 하고 같이 이렇게 대화도 하고 그런데 주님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다 보니까는 우리가 자꾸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훈련이 안 되면 놓쳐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리는 거예요. 잊어버려요. 그러다가 하여튼 세상 재미에 한번 푹 빠져봐요. 어? 너무 재미나가지고 뭐요?
아예 그냥
그냥 다 잊어버리는 거죠. 잊어버리고 생각도 안 나죠. 이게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자꾸 우리는 주님이 정말 그는 다윗이 그랬죠. 사도행전에 보면 다윗이 어떤 의식을 가지고 사느냐면은 항상 내 앞에. 그때는 이제 내 안에 못 들어오니까 항상 내 앞에 계신다. 주님이 항상 내 앞에, 내 옆에, 내 옆에 항상 계신다고 의식하면서 한 거예요.
아멘.
응?
우리도 항상 내 안에 계신다. 내 안에 계신다.
아멘.
여러분 의식하고 살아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염려할 필요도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괴로워할 필요도 없고. 왜? 내 안에 누가 계시니까.
예수님.
응? 내 안에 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뭐든지 다 할 수 있고 뭐든지 다 해결해 주시는 주님이 내 안에 다 계시는데 염려하기 전에 그분을 찾고, 응? 괴로워하기 전에 그분을 찾고, 응?
아멘.
두려워하기 전에 그분을 찾아야 돼요. 우리는 먼저 일단 염려부터 하고, 일단 걱정부터 하고, 일단 두려움부터 다 하고 나서 이제 다 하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제 주님, 제자들이 그랬잖아요. 제자들이 바다에 풍랑이 일어나니까 뭐요? 풍랑이 일어나니까 그냥 물 퍼내니라고 막 물 퍼내니라고 <laughs> 막 물 퍼내니라고 막 다 죽게 되니까 이제 그때서 주님이 배 밑에서 뭐요? 주무시고. 우리 또 우리 얘기요 그게. 그때서 이제 가가지고 또 가서 또 주님한테 또 야단을 쳐요. 우리가 죽게 됐는데, 우리 다 죽게 됐는데 왜 주무시고만 계시냐는 거예요. 응? 아니 주님이 그걸 몰라요? 주님이 몰라서 안 도와준 거예요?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주님은. 알지만은 네가 언제 찾냐 보자. 네가 언제 나를 부르나, 네가 언제 나를 찾냐 하고 주님은 지금 그냥 눈 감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때서 다 죽게 되니까 그때서 주님 앞에 가가지고 이제 우리가 지금 다 죽게 되는데 주님 여기서 잠만 주무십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일어나가지고 야, 이 믿음 어찌하여 너희가 믿음이 없냐? 야, 풍랑아 잠잠해. 그러니까 풍랑이 잠잠해져 버려요. 그게 그냥 그 얘기가 아니고 우리 얘기를 지금 우리들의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런 그 비유를 주님이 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주님을 모시고 지금 살고 있다. 주님 모시고.
아멘.
근데 가다 풍랑 만나봐. 내가 해결하려고 막 내가 막 뭐 그냥 뭘 해결하려고 내가 뭘 물 퍼내려고 내가 막 하려고 그냥 몸부림을 치고 발버둥을 치고 막 해다가 이제 다 죽게 되니 그때서 이제 막 주님 나 죽게 됐는데 주님 <laughs> 왜 안 도와주는 거예요? 응? 막 그러죠. 원망하죠. 응? 그 우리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뭐요? 내가 주님 앞에 그렇게 잘했는데 잘하긴 뭘 잘해? 응? 잘했는데 주님 왜 나 안 도와주냐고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응? 착각은 자유예요. 주님은 우리가 주님을 찾기를 원하고 주님께 의탁하기 원하고 의지하기 원하고 초청하기 원하고 주님은 우리가 간절히 원해야 우리에게 오시는 거고 찾아야 오는 거예요. 응?
아멘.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잠언서 8장 17절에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만날 것이고 나를 사랑하는 자가 뭐예요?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랑받고 싶으면 사랑받을 짓을 해야 사랑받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또 주님을 찾아야 주님이 내게 오는 거예요. 안 찾는데 뭐 주님이 나한테 와가지고 막 그러진 않죠. 때로는 이제 잘못 갈 때는 주님이 와가지고 노크를 하세요. 라오디게아처럼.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은 주님이, 내가 주님을 찾아야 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그래서 자꾸 예수님이 치유해 주시도록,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도록 자꾸만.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간에 무슨 문제든 간에 자꾸 우리는 주님이 해결할 수 있다고, 주님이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아홉 번째, 내적 치유는 축기사역, 질병 치유와 관계가 있다. 악한 영들은 상처에 붙어 먹고 산다. 악한 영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상처에 붙어 먹고 사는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나타난 상처에 붙어 산다. 그러니까는 병균이 어디에 붙어? 상처난 곳에 병균이 오듯이 이런 악한 영들도 내 상처난 곳에, 내 어떤 죄악된 곳에 그게 자꾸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없애야 안 오는, 없애야 이 악한 것들이 안 오는 거지. 뭐가 있다 보면 그걸 통해서 자꾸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귀신을 쫓는 것보다, 어떤 질병을 쫓는 것보다 내 안에 먼저 상처를 치유하는 게 먼저, 파리를 잡는 것보다, 똥파리가 막 들어와서 똥파리를 잡는 것보다 뭐 냄새 나는 거를 뭐요? 빨리 그걸 치우고 청소를 해야지. 맨날 파리채 들고 똥파리 잡으러 이 다녀봤자 그 힘만 빼고 잡으면 또 들어오고 잡으면 또 들어오고 썩어서 냄새 나는 게 있는데 그거부터 빨리 치워버리고 잡아야지. 응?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런 어떤 상처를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도 어떤 이제 막 이런 성경을 볼 때 예수님이 귀신 쫓았고 예수님이 막 병도 고쳤고, 그러니까는 이제 그런 것만 어떤 기교만 배워가지고 막 귀신아 나가라, 막 병은 따라라, 그래서 막 그런 것만 한단 말이에요. 그런 것만. 그러면 그런 거는 일시적으로 조금 현상이 나타나요. 일시적으로 뭐 귀신이 쫓겨나기도 하고 병이 치유하기도 하고. 그런데 쓰레기가 안 치워져 있으면, 내 속에 쓰레기가 안 치웠으면 또 들어오는데 또 들어오는데 어떻게 들어온다고? 그때는 일곱 귀신입니다. 일곱 귀신. 그래서 이 쓰레기 상처부터 요거부터 치유하는 게 이 축사 사역을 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상처에 붙어 상처에서 흘러나오는 쓴물을 먹고 산다. 그래서 악한 영들은 상처에 쓴뿌리가 난 쓴뿌리. 그리고 쓴뿌리에서 끊임없이 쓴물이 나오게 하고 그 쓴물, 분노, 미움, 시기, 질투 등으로 말미암아 더욱 자신의 상처가 깊어지고 다른 사람에게도 상처를 입히게 된다. 그리고 악한 영은 바로 그 쓴물을 먹고 사는 것이다. 여러분에게서 쓴물이 나오거든, 쓴물이 나오거나 뭔가 쓴물이 자꾸 올라오면요, 아, 내 속에 뭔가 이런 쓴뿌리가 있구나 하고서 그거를 빨리 본인 스스로 알고 아까 말한 것처럼 주님의 은혜를, 주님의 사랑을 자꾸 채우셔야 돼요. 자꾸 채우셔야 돼요. 이게. 그래야만이 우리가 이런 쓴뿌리, 이런 쓴물이 나오죠. 그래야 마귀가 안 오는 거예요. 귀신도 마귀도 있을 곳이 있어야 있는 거고 뭔가 빌미가 있어야 오는 거지. 아예 그냥 딱 청소해버리고 딱 깨끗하게 해놔버리는데 그런 것들이 오겠어요. 왔다가 그냥 미끄러져 도망가 버리지. 미끄러져 도망가 버리지. 그래서 악한 길로, 악한 귀신이 왔다가 일곱 길로 뭐요? 일곱 길로 도망간다고. 도저히 있을 수가 없으면 도망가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는 먼저 우리는 자꾸 우리 자신의 내적인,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요, 바리새인, 야, 네 속에 송장 썩는 게 있다고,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러잖아요. 속에 송장이 썩고 있다, 송장이. 근데 저들은 아, 우리는 거룩하고 우리는 의롭고 우리는 경건하고 착각하고 있는 거죠. 우리 속, 주님은 우리 속 내면을 보는 거예요. 이게 겉으로 아무리 뭐 우리가 겉으로 의로운 척, 겉으로 뭐 헌 척 소용이 없어요. 우리 속 사람이 의로지, 속 사람을 하나님 보시기 때문에. 겉사람이 아니에요. 속을 봐요, 속을. 응? 겉으로 아무리 꾸미고 겉으로 아무리 여러분이 그냥 경건한 척, 뭐 의로운 척 해봤자 소용없는 거예요. 주님은 속을 다 드러내버리는 거예요. 응? 사람들이 그냥 겉만 번지름. 그래서 오죽하면은 번지름 사람들을 제비라고 하잖아요. 제비. <laughs> 겉만 번지름하게 기름기가 잘잘잘 흘러요. 우리 속이 더러운 거, 우리 속에 귀신들이 속에 그걸 보고 오는 거지 겉 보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겉 보고 속에 제일 어리석은 게 사람은 겉 보고 홀리고 겉 보고 가죠. 주님이나 귀신들은 겉 보고 안 와요. 속의 것을 보고, 속의 것을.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속의 것들을 우리가 잘 정리를 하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사람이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고 입에서 나오는 게 뭐요? 더럽다고 그랬어요. 입으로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에요. 입에서 나오는 게 더러운 거예요. 사람이. 응?
그리고 그 쓴물이 닿는 곳마다 접촉하는 곳마다 새로운 상처를 만들고 그곳에 전염되고 옮겨가서 다시 거기에 상처를 내게 하고 그곳에 다시 쓴뿌리를 내게 하는, 그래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게 상처는 또 다른 상처를 낳고 생명은 생명을 낳고 사망은 사망을 낳고 또 뭐요? 은혜는 은혜를 낳고 축복은 축복을 낳고 사랑은 사랑을 낳고 뭐든지 우리가 이게 낳고 낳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공기 중에 병균들, 공기 중에 지금 병균들, 세균들 엄청 많잖아요. 응? 우리가 세균이 보인다면 여러분 아마 그냥 살 수도 없을 거야.
못 살 수가 없어.
세균이 보인다고 여러분 손에 막 세균이 보이고 막 그게 막 보여진다고 생각해봐요. 막 기겁을 할 겁니다. 기겁을. 응? 그러듯이 우리가 지금, 그러듯이 우리는 이 영적인 세계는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실제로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면역력이 강하면은 그같이 세균이 아무리 많아도 내가 면역력이 강하면은 사실 그걸 다 이겨낼 수 있거든.
아멘.
응? 뭐 손도 안 씻고 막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보면 그냥 세균 덩어리 아니야. 근데도 내가 면역력이 강하면 그까지 아무것도 다 이겨버려. 면역이 약한 사람은 그냥 탈락으로 그러죠. 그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면역, 영적으로도 이런 면역력이 강해야 되고 영적으로도 강해지, 그게 바로 영적 훈련이고 그게 바로 내적 치유.
아멘.
그래서 우리가 내적 치유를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강해지고 영적으로 여러분이 면역력이 점점 좋아져서 어떠한 것에도 여러분이 공격받지 않고 아무리 많은 그런 세균들이 우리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넘어